네 안녕하세요. 퓨전클랜의 재진입니다. 오늘은 오데오 친선전에서 나온 번개 라벌과 퀸넬 라벌 영상을 또 가져와 봤는데요. A 파트 설계하는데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런데 아, 중요한 순간에 제가 배터리가 나갈 뻔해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요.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그럼 보러 가시죠. You need your space, and you don't know. oh 부서죠. 부서 지금 퀸일 라벌로 갑니다. 일반 월브가 9개고요 도둑고블린이 3개가 있어요. 클성이 먼저 빠졌는데, 자, 헤드헌터 라바 나와주는데 독 좋죠. 힐러 잘 들어갔습니다. 분노위치 좋구요 그리고 킹 넣어가지고 10시부터 9시라인 길정리도 추가로 들어가줍니다 지금 일반 월브가 9개거든요 잘하면 작품이 나올수도 있을것 같은데요 월브로 투석기 쪽방 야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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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씨 <laughs> 대박이네 자신감이 있는 그런 플레이 같죠. 근데 저기 여는 거 맞겠지. 자, 이제 퀸으로 홀홀 잡았구요. 다시 한번 월브 들어갑니다. 오, 박치기 야! 어떻게 저렇게 어, 그래도 됐어. 됐어. 자, 퀸 한번 올려주고 좋은데, 이제 라벨 파트 들어가요. 이제 라벌 들어갑니다. 라벌은 1시부터 3시까지 뿌려주면서 전투비행선으로 4시 쪽에 날려주면서 투석기를, 예티? 예티 맞죠? 그치, 이건 예티 쓰는 게 맞죠? 예티 쓰면서 투석기 라인 잘라줍니다. 미친 공격이 하나 나오고 있네요. 잘하는데? 자, 얼음 하나 나와있거든요? 얼음은 방출기를 올려주는게 가장 좋아보여요. 안 올리나? 어 이거 방출기 위치 어디야? 방향은 이쪽 맞는데? 자안 올리고 그냥 가고요. 이러면 얼음을 저기 오케이 완파를 하나 가지고 오네요. 멋진데? 멋진데 멋진데. 그시 완파 하나 더 추가합니다.